독특한 구조물이 설치된 방송국 스튜디오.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의 유노윤호 씨와 귀여운 여인 아라 씨가 이 높은 구조물에 올라 목이 빠져라 위를 올려다보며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었는데요. 두 분 지금 무슨 촬영하고 계신 건가요?
이번에 맨땅에 헤딩 포스터 촬영 현장 때문에 그 밑에가 좀 구멍 깊습니다.
낭떨어지예요?
네, 낭떨어지예요. 거기서 이제 제가 아라랑 같이 살려고. 뭐 잘난 것도 없지만 축구를 정말 사랑하고요. 가슴이 되게 뜨거운 남자라서 멋진 남자로 성장하는
드림 혜빈 할래요. 삼백육십오 일 하이힐을 신고 맨날 뛰어다니는 그런 아주 열정적인 에이전트 역할을 맡았어요.
네. 이상윤 씨는 이번 드라마에서 봉군의 라이벌이자 냉철한 변호사 장승우 역할을, 이윤지 씨는 봉군의 절친이면서 직업이 영양사인 오연희 역할을 맡으셨다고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영양사를 하시잖아요.
네네. 어, 윤호는 요즘에 기가 많이 체해 있어요. 보신할 수 있는 연계백수?
가진 것 없지만 꿈과 희망을 잃지 않는 축구선수 봉군과 모든 걸 가졌지만 제 힘으로 꿈을 이뤄내고 싶은 혜빈이 만나 펼치는 로맨틱 러브스토리 맨땅에 헤딩. 그 주인공들을 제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엠비씨 새 수목 드라마 맨땅에 헤딩의 주인공 여러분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유노윤호 씨는 첫 드라마 출연이세요.
그러니까 제목 그대로예요. 맨땅에 헤딩하는 느낌이에요.
오, 야, 어, 제목과 굉장히 들어맞네요, 진짜.
네. 네, 그걸 노렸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아니, 주변 반응들은 어떻던가요, 혹시?
작품 딱 보고 잘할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힘을 실어줬어요.
오. 잘 어울렸나 보다.
그러니까 극 중에서 좀 애교도 많이 떨고 그래요.
예. 그래요?
그냥 오감자라고 안 해요.
어, 그럼 어떻게?
오감자, 오감자.
애교가 철철 넘치죠?
어머머, 야, 이거
때문에 현장에서 엔지 많이 나요.
어.
팬들이 어.
<laughs> 야, 팬분들 맞아.
네.
우리 두 남자분과 아라 씨가 삼각관계를 형성한다고 들었어요.
네. 아, 행복합니다.
아, 얼굴에 행복이 아주 쓰여 있네요.
아, 너무 티났어요.
예, 예, 예.
이러면 안 돼.
예, 예. 아유, 호칭은 서로 아저씨? 상현 씨 아저씨? <laughs> 상현 아저씨? 오빠라고 하시죠?
그, 그쵸.
어, 그, 조금 더듬네요, 우리.
네.
아라 양이 아직 어려운가 봐요. 예, 예.
오빠죠, 오빠.
아, 오...
되게 장난도 많이 치고 되게 재밌어요, 현장에서.
어, 그래요?
저를 약간 우스운 오빠로
어, 유노윤호 씨께 이렇게 좀 이렇게 냉철하고 약간 그런데 유노윤호 씨 팬분들 굉장하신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최선을 진짜.
<laughs> 아, 카시오페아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하시죠. 예, 예.
음, 근데
이상윤 씨 갑자기 자세가 반듯해지시는데요. 연기는 연기일 뿐 여러분 아셨죠?
<laughs> 사실 우리 이윤지 씨 타 방송사 연예정보 프로그램 엠씨를 맡고 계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예, 예, 예. 연예가 중계와 섹션티비 연예통신. 어떤 게 더 재밌나요? 어떤 게 더 재밌을까요?
윤지 씨 짓궂었다면 죄송해요.
우리 맨땅의 헤딩은 땡땡땡이다.
만병통치약이다.
오, 야.
어떤 고민이 있더라도 저희 드라마가 한 해 한 해 이렇게 만병통치약으로 갈 수 있게 저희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희 멘딩 보시면서 또 많은 웃음과 행복 느끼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릴게요.
맨땅에 헤딩 화이팅!
재밌는 드라마 기대할게요.
네, 드라마 재밌겠네요. 아, 우리